Ờ, anh ơi, alo, alo, à, anh ơi, ở đâu? À, sảnh A, à, sảnh B,
언어 천재가 일하기 시작했다.
à, sảnh B à, ờ, ok, ok. 별말 안 했습니다.
언어 천재가 일을 하기 시작했다. <laughs>
쪽팔립니다.
모국어를 잊어가는 언어 천재가 일을 하기 시작했다.
방금 너였지.
<laughs> 응, 혜원아, 방금 지민이었어.
Yes. 다 와서 헤매다니.
늘상 있는 일이야.
원래 그래, 여기 적응하자. 드디어 그날이 왔군요.
드디어 얼레벌레 세 명이 다 모이는.
얼레벌레가 진짜 완전체가 되는 날이군요. 그래, 나가자, 저기.
그게 나을 것 같아. 이거 완전 헤맬 것 같아.
여기 비가 겁나 크게 쏘이긴 하지만
모르더라고. 잘 못 보더라고.
혹시 오칠로 끝나?
이- 맞아.
어, 맞다. 우리가 보이겠지? 어, 좋은 차네. 그래도 뭔가 좀 후진 차일 줄 알았는데 딱 좋네.
진짜. <laughs>
진짜 웃기다.
귀여워.
아, 진짜.
진짜 왔어. 까만 땀비엣.
어, 뭐야, 연예인 된 것 같아.
와.
아니, 알고.
아, 아니, 둘 다, 둘 다 못.
우리 다 씻고 딱 갈 준비하고 있었구나. 너 기다리면서.
아, 진짜 웃기다. 나 바지 보이냐고. 일부러.
야, 내가 멀리,
영상,
야, 미쳤다,
나, 나.
영상 찍고 있어?
진짜.
찍고 있어?
아니, 나 멀리서 보면서 혜원이가 미친, 미친 거 아니야?
미쳤다, 진짜. 미쳤나 봐.
일부러 이거 대구에서 가지고 왔어.
얘 이 옷이 왜 있어?
일부러.
미친 거 아니야?
나 이거 대구 갈 때마다 입어.
아니, 내가, 아니, 너가 멀리서 이렇게 내리는데, 아, 저거 우리 예전에 입었던 바지랑 비슷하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었지만, 당연히 이거를 입고 있으려고 생각은 안 했지.
아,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다.
어, 그래, 안 버려야지.
찍어주시죠. 얘 거의 주민 다 됐어.
아니, 여기 텔이야?
어?
어, 어.
가끔 이래, 가끔 이래. 저쪽으로 해보자.
눌렀어. 가자.
업자야? 거의 피디님인데?
너 마이크도 쳐야 돼, 이제 앞으로.
마이크도 있어? 대박이다.
더 많아.
지금 에피소드가 장난이 아니야.
근데 여긴 아파트야, 약간 오피스텔이야, 호텔이야. 완전 이런 데 혼자 산다고?
웰컴,
어.
우리가 쓸 방 여기 지금 열려있는 방.
웰컴.
너랑
웰컴.
오.
나랑 쓰면 돼.
가서 슬리퍼만 신고 돌아다녀도 되잖아.
아이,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추워, 추워.
아니야? 아.
예.
거긴 추워가지고 이제 너 씻어.
응.
너 씻어.
나.
씻어, 씻어, 씻어.
아, 뭐 설치만 하지 뭐.
천천히 혀. 일단 그래, 혜원아, 너 아는 거부터 말해봐.
뭐. 아니, 나는 사실 물어보고 싶지 않은 게 없으니까. 도착해서, 왜냐면 도착해서 숙소가 어디냐, 그 아침에 체크인을 할 수 있냐, 뭐, 뭐, 뭐 아무것도 모르니까 물어보고 싶은데 이게 나는 이렇게 여행 오지 않거든, 절대.
응? 응? 계속 말해봐. 어. 그,
알잖아? 그러니까 어, 다 이렇게 해서 오는데 이제 난 여기 계획에 너무 안 꼈단 말이지.
우리 모두 다 그래.
어쨌든 변명이지만 바빠서 안 꼈잖아. 아, 그래서 좀 물어보기 약간 미안한 수준이야. 그러니까 너무 이 계획에 참여도 안 하고 막 우리 어디가?
어. 어.
막 어디서 잘 거야? 막 이런 거
아,
어.
물어보기가 조금.
브리핑해? 할까 말까.
그래서
어. 전체적인 일정은 알지, 혜원아.
그 오늘 브리핑 해준 그거 말고는.
야, 진짜 모른다니까.
오늘 브리핑 해줘봐.
진짜 몰라요, 쟤.
그러면
얘기해주세요.
사파를 가요, 우리가 오늘 아침에. 그리고 오전에 호텔에 체크인을 해야 되는데 그 호텔이 아마 체크인, 얼리 체크인을 못 해줄 거야. 그래서 우리가 짐을 맡기고 거기 수영장을 언급한 이유가 수영장은 오픈을 해줘서 거기 샤워장을 이용할 수가 있어.
씻고 싶잖아.
그리고 어 그리고 사파에서 그 유명한 데가 판시판이라고 케이블카를 올라가서 가는
그 올라가는.
Yes, yes, yes.
데인데 거기를 그래서 갈 거고 그 다음에는 거기 시내 관광 같은 거 하고 우리도 거기서의 구체적인 일정은 안 짰어. 그냥 정상
그럼 호텔은 정해진 거네.
Yes, yes.
그렇지 그렇지 했어.
오?
여기까지 많이
아, 진짜?
근데 그 호텔은 얘기하지 말자.
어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그냥 있어.
그러니까 그 호텔 고른 이유.
있어. 가면 알게 돼.
가면 알아. <laughs> 가면 알아.
거기까지는 얘기하면 안 돼.
가본 적이 있어?
아니 없지.
우리 다 없어.
어.
다 없어.
어, 유지석이 간 데인가?
응?
유지석이 간 데인가?
아니야, 아니야. 그건 확실히 아니야.
아니야
신소유기가 간 데인가?
아니야 아니야.
그것도 아닐 것 같은데?
근데 무튼 가보면 알 거야.
맞아. 어때? 여기까지 브리핑 된 거야?
오케이.
열두 시, 열두 시 반이었나? 열두 시에 기차를 타는데, 기차를, 기차도 저희가 세 명인데 대체적으로 사 인실, 이 인실 이런단 말이에요.
아, 그때 다인실 잡았잖아, 우리.
한 방을 빌렸어요.
어, 좋아. 그것까지는 알고 있어.
그리고 우리의 컨디션에 따라서 그날 도착하면 저녁에 호안끼엠 역이니까 그 근처에서 저녁을 먹고 올지 아니면 집에 와서 집 근처에서 먹을지를 이제 할 거고.
왜냐하면 그게 상황에 따라서 차가 막힐 수도 있어서 늦게 도착할 수도 있거든.
Yes. 그리고
라오까이가 사파에 있는 역이지.
그렇지.
오, 똑똑한데?
오.
아니, 아까 나 오는데 버스에 라오까이라고 적혀 있어가지고 이미
오, 맞아, 맞아.
오.
출발한 거.
월요일은 당신과 나의 시간이에요.
아, 아, 좋아, 좋아.
이 친구가 월요일에 야근 각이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무 쿨한 거 아니야?
나 갈게.
같이 가야지.
야, 너 왜 이렇게 앞뒤로 짐이 많아, 쟤?
아, 여기 뭐 없어.
아니, 옆으로 측면 좀 보여줘, 너의 측면.
아니, 뭐 어디 궁장이야, 이거?
아니, 이거 너 이렇게 다니다가 사람 다 이렇게 치고 다니는 거 아니야?
아니, 추울까봐. 그래, 이제 앞으로 메고 다니지.
이렇게
그 날것에
아니, 나중에 장갑 사기가 힘들어, 얘들아.
아, 근데 혜원이 지금 약간 벙쪄 있겠다.
저 흰 차 같은데?
지금 약간 비행기 타고 이제 바로 버스 타고 막 뭐 하고.
이거 진짜 무서웠어.
대박이야.
괜찮으시죠?
그 호, 혼자 왔으면 절대 이거 아, 알지 알지.
아, 어, 뭔지
가능하지 않은 인정이고.
아, 어, 어.
알지? 잠깐, 나 이거 그랩 기사 이건가?
이거야?
몰라, 몰라, 몰라. 잠깐만.
맞는 것 같은데, 느낌이?
혹시
타고 끝나.
타시오. 앞에 타세요.
색깔을 또 할 뻔했네. 내가 앞에.
예, 예, 예.
진짜.
진짜.
근데 혜원아, 여기서 이상한 경험을 하게 된다?
왜?
자꾸 에티오피아 말이 튀어나온다?
계속 그래, 언니.
그게 근데 입에 남아있나?
언닌 남아 있나 봐. 나 까먹고 있었거든.
음, 나도 전혀.
어.
아니, 쟤도 꼰조하다는 얘기 계속해.
아, 그거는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언니 옆에 있으니까 건조 정도는 할 수 있지.
근데 이제 나는 나한테 좀 마지막 외국같이 머물러 있었던 데는 에티오피아가 좀 크니까. 뭐 이렇게 과일 사러 가고 흥정하거나 이런 거 할 때.
뭐. 아,
아, 그런 생활적인 면에서.
어, 막 이에 쓴튼 놈 막 이거 이런 거.
그런 게 입에 있다고?
좀 말도 안 돼.
그때 너무 웃긴 게 너는 쿡스바지를 입고 나타나고.
<laughs> 아니, 언제지?
그게 제일 충격이야, 얘야.
이월 말에 간.
근데 지금 혜원이 지금 느낌이 어,
근데 혜원이가 약간 지금 어질어질할 것 같아. 아니, 얘가 비행기 타가지고 와가지고 지금 세수하고, 얘 와가지고 버스 타고.
양치랑 세수도 하고 지금.
언니 이제 이거 보면 다 알지. 이쪽으로 가면 우리 학교고 이런 거 다.
어, 나 이제 길을 거의 다 외웠거든.
오,
진짜.
버스 타고 다니는 데다?
나?
걸어갈 거리는 걸어가?
나는, 아, 걸어가. 걸어가. 걸어갈 거리 한 십 분, 십오 분 걸려. 차가, 잠깐만.
차가 지금 세 대가 있어, 지금.
응, 응, 여기가,
냈다 타는 게?
그냥 내리면 되지. 결제된 거지, 이거.
예, 예, 예.
까만, 트렁크.
아, 까마나. 공, 구, 구, 오로 끝나는 차를 타면 되거든?
오케이. 맨 뒤일 것 같아.
어, 그런가 보다.
까만.
아이고, 아이고, 어, 어, 어.
깜밀.
자, 여기 오피스 가서, 예, 오피스, 어?
핸드폰 있나 한번 챙겨보세요. 주머니 다 놓고 내렸나? 다 있죠?
이거 완전 꼰조한데, 세상?
왜?
다 없어졌어.
대박.
이거 꽤 나쁘지 않은데?
일 인실인데 완전?
어, 일 인실이야, 우리 일 인실.
원래
자, 조심. 우리 버스는,
표 끊어야 되나요?
저거 아닐까? 오후로 끝난다며.
예,
아, 와.
어, 머리 아파. 담배 냄새.
구오, 이거야.
어, 미안해.
아, 쟤야? 그럼 나 여기 티켓 저기 해올게, 이거.
아, three yes. 이름이랑 야. 학생증 번호 써놓은 것 같아.
다 써야 되는 것 같은데? 오, 나 구십삼 년인 거 알아? 미쳤네? 이거를 탈 겁니다.
나는 우리 짐을 싣는 거를 봐야 돼.
사파.
사빠, 사파. 빵어이.
취재하러.
다 컨텐츠야.
사파.
지금 실는 거 봐야 돼.
왜 봐야 돼?
아, 혹시나, 혹시나, 오케이, 오케이.
혹시 몰라서.
아, 혹시나 두고 갈 수 있으니까 봐야
우리 짐을?
이게 맞아요, 원래.
우리 짐을 여기 두고 간다고.
아니, 혹시나, 혹시나.
혹시나. 가자.
오케이.
나오나? 카메라가 없는데?
있어, 있어.
슈즈 벗으라.
신발 벗어야 돼.
주머니 주시거든?
내가 줄게. 잠깐만.
나 어디야?
나는 어디야?
언니가 여기 앞인데, 어.
여기?
한스?
아, 아,
안녕해주, <laughs> 한스 렉 돌리고 있었는데 방금 <laughs> 찍으셨어요.
아, 네. 너의 각도 지금 웃겨요.
불도 켜진답니다. 앞에 라이트를 눌러보시죠. 응, 그럼요.
근데 조명 색깔 왜 이래요?
조명 여기 약간 파래.
저건 영상인가?
영상이야.
아, 잠깐만, 나 다리가 너무
하나,
야, 진짜 너도 빼꼼 해봐.
하나, 둘, 셋.
너도 빼꼼 해줄래?
좀 광각으로 찍어볼게.
야, 이거 너무 이상하게 나온다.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아니, 이 느낌을 다 담아보고 싶었어. 어, 나름 커튼도 칠 수 있고요.
그래도 자리 잘 잡았다. 이게 일 층 하면 발냄새 오지거든.
개오지지. 그래서 다 이 층으로 했어. 근데 언니가 딱 아까 올라가는데 어 하는데 아 발목 했, 했지.
근데 나 명의를 만났잖아.
아, 좋은데?
지금 이미 잠깐 좀 쉬다가 그냥 자.
아늑한데? 아, 그럴라고.
안녕.
바이바이. 어, 이거 티비도 나오네, 나름. 근데 깨끗하다. 이 정도면 좋아.
좋은 것 같아. 야, 지민아 잘했다.
이 정도면 아주 lucky하다.
훌륭하다.
Yes, yes.